자, 이제 드디어 우리 하하 씨가 친구분들을 만날 시간입니다. 자, 하하 씨 준비되셨죠?
네.
아니, 안 됐습니다.
준비 안 되신 것 같아요. <laughs>
떠나줄게. <laughs>
자, 하하 씨 첫 번째 친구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참 쑥스럽구만.
출발해주세요. 자, 과연 보람 씨하고 보경 씨. 우리 보경 씨도 나오셨는지.
보람 보람이도 나왔구나.
자, 시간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그 어렸을 때 정말 개그맨처럼 정말 웃긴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요.
뭘 어디를 봐. <laughs> 얘 진짜 얘가 진짜 내가 내가 정말 안 마주치는 거 봐. <laughs> 어, 나 얘가 이렇게 보면 얘가 되게 어렸을 때는 머리 막 꼬슬꼬슬해갖고 되게 외국애처럼 잘생겼었거든요.
지금 만나신 거 아니거든요, 하하 씨 벌써.
친구야를 외쳐주세요. <laughs>
그렇죠.
아, 전혀 어색하지 않더라고요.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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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맞아요, 예!
반갑다, 친구야.
맞아요, 예! 내려다, 내려다봐.
성함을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성함은 김성엽입니다.
김성엽 씨.
김성엽 씨.
예,
이거 이, 이승엽 선수가 됐네.
목소리가 이승엽 선수하고 <laughs> 좀 비슷하신데요. 성함을 다시 한번 얘기를.
얘, 예.
김성엽입니다.
아, 뭐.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진짜 막 웃긴 거는 얘가 최고였었어요.
아, 이 하하 씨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를
예.
전혀 안 그러실 것 같이 생기셨어요.
하시더라고요. 예, 지금 굉장히 점잖으시고 그러실 거.
진짜 웃겨요. 막 벗고 웃기는 애잖아요. <laughs> 어렸을 때. 예.
<laughs> 어, 좀 여러 가지 지금 그, 어, 우리 하하 씨에 대한 추억을 조금 더 얘기를 해주시면요.
나오시자마자.
어, 벗고 저질스럽게 논 친구 중에 또 한 명이에요. 저희는 서로 같이 벗고
예,
아, 저,
저질스럽게 서로
예.
어,
서로 좋아했던 기억이
아, 예.
친구분이 혼자는 안 무너지시네요.
예. 아까 전에 무슨 얘기를 했던, 속옷 얘기했던 게 너야? 아, 바, 아, 방금,
모방.
예, 그렇죠.
방금.
아까 속옷 얘기를 해주셨던.
이 친구 속옷이 진짜 완전 말도 안 됐었거든요.
네, 수영장 얘기도 해주시고.
왜요?
예. 이 삼각편인데 늘어져가지고요.
<laughs>
아, 정말 복수하고 싶네요. 정말. 와, 이게 정말.
자, 아니 친구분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지금 반도체 회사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엔지니어, 반도체 회사의 엔지니어신데 이거 저 속옷 늘어진 얘기 뭐 이런 거 좀 괜찮으시겠습니까?
음, 잘 나간다. 아, 그 공부도 되게 잘한 거잖아.
아, 그러, 그러시죠.
음.
아, 그렇군요.
동훈이랑 중학교 때 헤어지고 나서는 더 공부가 잘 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솔직히 하하한테는 미안한 말인데 숨겼어요, 주위 사람들한테.
알았는데 숨겼다고요?
네. 처음에 지킬인가? 전 처음에 찍힐인 줄 알았어요. 이게 쉽게 말하기 힘들어요. 이미 깔려진 비호감은 쉽게 사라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저 하하 씨 오랜만에 만났는데 꼭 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다면요.
뭐 중학교 이후로 성장을 멈춘 건 사실이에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유지해 달라는 말은 안 하겠어요. 좀 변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네.
고맙네. 참 사람 불편하게 하는 재주가 있어요.
<laughs> 자, 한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어야, 지금부터는 진짜 좀 힘든데? 어우, 야, 너무 덥다. <laughs> 야, 이거 많이 봤는데 아닌가? 이거 처음 뵀나? 아니, 죄송합니다. 어, 많이 진짜 많이, 많이 뵀는데, 어, 너무 아니,
어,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확실한 분으로 먼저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
아니 이렇게까지 변할 줄은 몰라서.
찾아주세요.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야, 내 친구 성수도 생각해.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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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커, 다 커.
오유.
반갑다 친구야.
와! 오! 와! 오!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성수 형 이겼어. <laughs> 우리 성수. 우리가 성수 형 이겼네. 우리가 성수 형 이겼네. 얘가 우리 학교 야한 잡지는 제가 다 돌렸거든요.
아.
얘, 얘가 참, 얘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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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호가. 자, 얘, 제가 제일 많이 구입하고, 얘가 유포하고.
어, 지금. 어. <laughs> 오늘 동료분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동료분들이 뭐라고 하시던가요?
서울 가서 말 조심해라고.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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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보세요.
아.
얘가 좀 이래요.
멸치배 잡혀간다고.
멸치배 잡혀가신다고.
예, 예, 예.
아, 서울 가면 다 죽어요.
어.
어, 예.
네.
골 때리는 놈.
아, <laughs> 자.
지금도 항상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이제 보는 이들을 편하게 해주는, 지금 약간 무리가 있거든요, 보는데도.
내가, 내가 좀 불편하니? 어, 어, 야, 형이 불편해, 내가 불편하니?
예. 비슷합니다.
자, 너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보람 씨 찾아주세요, 보람 씨.
자, 다음 직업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출발해주세요.
아,
아, 정말 보경 씨도 너무 궁금해요.
그래요. 따고 하는지 이게 참.
야, 어이, 참, 그, 보람 씨.
어, 친구 하나 외쳐주세요.
친구야를 외쳐주세요.
친구 씨,
친구 씨.
친구 씨.
친구 씨.
야!
이야.
야!
이야. 보람 씨 역시 크시네요.
어쩜 이렇게 친구분들이 다 크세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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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보람 씨.
아.
어, 보람 씨군요. 예, 안녕하세요.
뭐 준비한 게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딱 재보니까 저를 내려보길래 저도 이렇게 그냥.
자, 일어나세요, 하하 씨.
야.
저는 삼각관계인지 몰랐죠.
아, 그럼요.
예, 일단 동훈이가 괜찮은 친구가 있는데 어, 한번 보여주겠다.
네.
그래가지고 동훈이가 전화번호를 따주고 어, 또 엮어주려고 음악회 티켓도 구해주고.
아. 아니, 그렇게까지
예.
아니, 왜 그러셨어요?
왜 본인이 좋아하는 분이었는데 왜 보람 씨에게 그 적극적으로 그러셨어요?
예.
그 당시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아, 내가 뭐 그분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차라리 또 좋으신 분한테 가서 예, 좀 <laughs> 아름답게 좀 예, 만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나 봐요.
아.
그 어린 나이에.
아.
예.
아, 그래. 아니, 우리 하하 씨는 어떤 식으로 좀 기억을 하시나요?
어, 지금도 여전한데 그때도 굉장히 귀엽고 애교, 애교가 많았었어요. 아까도 보셨겠지만 키 큰 친구들이랑만 어울려 다니고. 예.
아. 어.
아니, 근데 그때 그 보람 씨가 같이 다닌지는 몰랐네요.
<laughs>
아, 그 무리에 보람 씨도 같이 항상.
아, 같이.
아, 일단 같은 동네 살았으니까요.
아,
예,
아,
예.
예.
그래요. 아, 지금 보람 씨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생명공학을 전공하고 있는 아직 대학원생입니다. 예.
성함대로 아주 그저 보람된 어떤 그런 어, 이 생명공학.
사실 진짜 정말 둘도 없는 친구였어요. 예, 너무 친했고
추억도 되게 많았었고, 예.
네.
추억이 그렇게 많아요, 얘랑.
아, 그래요?
난리가 납니다. 이거 한 이 박 삼 일 밤새 이야기 꼭 피워야 돼요.
아, 그 정도예요.
예.
네.
정말 친한 친구 사이면 이렇게 어깨 동무도 자연스럽게 하잖아요. 어깨 동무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저 허리, 저 허리, 허리 감싸고 있잖아요.
아니요, 하씨도 어깨 동무 한번 해주세요.
왜 어깨 동무 하고 있어요.
아이, 이렇게 어깨 동무 해주세요.
예.
아유.
이제 뭐 티비나 이제 라디오에서는 이제 잘 하고 있으니까 이제 영화계에서도 더 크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내가 나 기저귀도 갈아줬던 애예요.
자, 자, 일단 하하 씨가 보람 씨를 찾으셨고요.
아.
이제 두 분의 친구가 더 찾으면 일 라운드 다섯 분의 친구를 모두 찾습니다. 자, 다음 분.
그렇습니다.
자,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번엔 진짜 모르겠다. 정말 모르겠다. 어, 진짜 모르겠는데.
하하 씨에 대해서 많이 추억을 얘기해 주신 분이 지금 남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아까 이분이 날 보고 자꾸 피하고 막 웃더라고. 근데 내 친구 중에 이렇게 독특한 캐릭터가 있었나?
너도.
하하 씨가 하트 접고 뭐 접고 했었던 거 다 말씀해
아니, 근데
뭐 그런 얘기들을 해주신 친구분이 계시죠.
주신 예 친구분이 계신데
나 나랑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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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자, 일단 하하 씨 한 번의 기회는 놓치셨고요.
아니, 이게
자, 마지막 한 분의 친구.
마지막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예.
정말 한 명 정말 모르.
오, 정말 우리 정말. 그래 뭐 보경이부터
맴도는구나, 맴돌아.
아, 이게 아니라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이미 가고 싶은 곳은 정해져 있었는데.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 나 진짜로.
예.
아, 힘들다. 아, 나 참 창피해서 진짜. 아, 친구야.
친구야!
아, 친구야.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아! 예! 아!
야, 드디어 보경 씨를 찾았어요.
예! 야, 보경 씨를 찾았네요, 보경 씨를.
야, 다 하하보다 커.
너무
다 하하보다 커.
하하 씨 어디 가세요?
자,
아, 창피해서 그래. 아, 나 창피해서 그래.
이쪽으로 오세요. 보경 씨 나오셨잖아요.
널 떠나줄게.
자, 우리 저 보경 씨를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때 동훈이 덕분에 정말 재밌고 설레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예.
왜냐하면
오.
예, 아, 신반장님 뭘 가지고 나오셨는데.
예.
예, 우리 하하 씨가
나봐, 잠깐만, 이거 왜 그래?
예.
우리 하하 씨가 아까 계속 부정해왔던
야, 너 왜 그런 걸 갖고 있어?
아, 증거.
아,
예, 증거들입니다.
어머나.
어머, 이게 바로 하트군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나 한 번만. 나 진짜 안 돼.
아, 잠깐만요.
아, 나 안 돼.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자, 자, 예.
했다, 다 했다.
<laughs> 자, 자, 좋아요.
자, 찾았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알았어요.
유진 씨가 이게 내가 이제껏 너한테 못되게 굴고 너를 괴롭힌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 미안해 죽겠다.
네.
<laughs> 이제부터는 멀리서 바라보고만 있을게.
아니야! 내가 아닐 거야! 내가 미친, 내가 미안.
아직 아니야. 가끔 가끔 전화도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형, 나 죽여.
자,
죽여, 죽여.
해주고 나는 항상 기다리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있을게.
진짜 내가 아닐 거야.
그리고 그리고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건 변치 않을 거야.
아니야!
동훈이라고 분명히 써있어요.
어, 좋아하는 건 변치 않을 거야.
아!
이런 거 장난 아니고
봐요, 봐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자,
그리고
자, 자, 나가 계세요.
맨 끝에, 맨 끝에 한 번만
나 한 번, 나 한 번, 나 한
알았어요.
읽어주세요. 맨 끝에.
번, 나 한 번.
그 편지는 그날 동훈이가 전화를 못 받은 바로 다음 날,
아, 요게, 요게 바로
예, 그 화장실 사건.
예, 제가 괜히 오해를 할까 봐.
화장실 갔을 때, 아, 여기 그 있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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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형, 형,
아유, 다 어렸을 때
미안하다.
형, 형,
우리 엄마 억수로 착하다.
얘기예요.
원래 우리 엄마 목소리 크다. 남자애들한테도 목소리 크게 하거든. 아, 목소리를 좀 어머님이 크게 받으셨나 봐요. 어, 겁먹지 마라. 또 내는 화장실에 있었다. 우리 엄마 웃기고 재밌다. 진짜다. 엄마 니한테는 억수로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하더라. 엄마가 언젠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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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초대한대. 보경아, 한 번만 전화해줘.
야, 빌었구나, 빌었어.
여기 이 저 중요 표시, 당구장 표시하고 한 번만 더 전화해줘.
아니야, 내가 아닐 거야.
아, 여기 지금 하하 씨가 안녕. 이거 억수로 비싼 거다. 일부러 네 보라고 상표 붙여 놓았다. 화장실에 가서 몰래 써봐. 이쁠 끼다.
아,
근데 이게 카멜레온 머리띠다.
나 하지 마라, 하지 마.
햇빛이 가면은 색깔이 변한다. <laughs> 신기하지? 가로 열고 초콜릿 고맙대.
아, 어.
내 체육 시간에 네 볼 꼬마.
어, 이제 못하겠다.
또 중요한 이 당구장 표시로 말하지 마. 내가 너한테 준 거.
아씨 너무 귀여워요.
귀엽잖아요.
어, 완전 귀여워요.
아니 귀엽잖아요.
아니, 이거 보세요. 개구리가 아니었어요.
어머나.
하씨 하씨.
네.
이 반지 손에 끼워주세요.
어, 예쁘다.
이쁘네요.
재밌게 잘 살고 나 너무 좋은 추억 만들어서 고맙다. 야, 자주 연락하자. 이게 잊어버리지 마.
어, 알았어.
응.
결혼해야지 결혼.
자, 아직 할 얘기가 조금 더 남았거든요.
나 뭘 또 더 얘기해요. 아유.
머리띠 카멜레온 머리띠 아직도 하고 계시나요?
아, 그게 원래 쓰고 나오라고 했는데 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차마 쓰고 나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창문을 보니까 동훈이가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얼른 쓰고 확인을 하고 그만 뺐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보경 씨도 마음이 좀 있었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잘해주고 하니까.
아, 그래요, 그래요.
연예인으로 이렇게 데뷔를 했다는 얘기를 듣고 좀 걱정을 했어요.
네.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아.
네, 근데 요즘 이렇게 티비에도 많이 보이고 라디오도 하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도.
두 분 만나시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일단 그러나 일 라운드에서는 네 분의 친구를 찾으셨고요. 한 분의 친구를 찾지 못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 하하 씨 이 라운드에서 답은, 아, 남은 한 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굉장히 미안한 심정이고요. 빨리 찾아서 한번 포옹해주고 싶네요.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 한 분의 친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으유, 귀여운 건 니는 키가 아직 그대로고 니 성남이랑 우리 반에 자주 놀러 온 기억 안 나나?
어? 성남이?
성남이 신성남.
이 학년 때 우리 반에 와서 한번 허구세 하고 같이 짤짤했다가 상훈이하고 태화하고.
어,
항상 점심시간에 후식, 후식 갖고 다녔잖아.
사과 연습 더 하지.
일 학년 때 전화 작은 예비 모르겠나? 작은 예비. 승엽이.
우리 초등학교도 같은 초등학교 나왔는데 용남초등학교.
어.
어, 우리 동네도 같은 동네 살고 아파트도 같은 아파트 살고 롯데아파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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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롯데아파트 내가 모르겠나? 세련이.
오자마자 같이 공차고 했다 이가 골 넣고. 어. <laughs> 기억 안 나?
다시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가셨다 나오신 거예요.
혼자 카메라 감독님만 들어가 계세요 지금. 카메라 감독님 오시네요.
사장님.
자, 하하 씨.
예.
아시겠어요?
예.
아, 그래요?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주세요.
네.
자, 그분 앞에서 친구야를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형한테 이렇게 말 노는 거 아니야.
어우, 자꾸 여기서 자꾸 미치겠네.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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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뵙겠습니다.
뭐야!
처음 뵙겠습니다.
뭐야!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미안하다 친구야를 크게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안하다. 아, 너무 그러지.
예.
미안하다, 친구야. 진짜로.
자, 다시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조금 더 크게요.
미안하다, 친구야.
자, 미안하다 친구야!
괜찮다 친구야.
괜찮다 친구야. 예.
괜찮다 친구야.
괜찮다 친구야. 예. 아까 하하 씨도 그래요. 아유.
미안해. 아, 진짜 너무, 너무 미안하다. 저 어떡하냐.
그래요. 하하 씨가 또 이렇게 또 예.
야, 너무 미안하다. 너무 미안하다, 진짜. 알아. 지금 보니까 알겠네.
아, 그래요.
얘가 어렸을 때 되게 선했다고 얼굴이. 너 이렇게 독, 독해졌어 갑자기.
네. 아,
아, 저 얼굴 되게 독해진 거야 진짜.
아니 다 친구들 키가 커가지고 저는 키가 너무 작아서 그때 마지막 승부하고 농구를 너무 다 좋아했는데 하고 싶은데 진짜 하고 싶어요 하는데 <laughs> 예, 했는데 전부 다, 다 저리 가서 공 던지라고.
예. 예. 네. 네. 네, 하고 싶어요. 예.
지금 그때부터 진짜 독하게 열심히 해가지고
아.
응.
지금은 예, 농구교실, 유소년 농구교실도 하고.
어?
아, 진짜요?
정말 유소년 농구팀이구나.
예. 어, 그래도 그, 또 제가 제일 커야 되니까.
<laughs>
아.
<laughs> 계속 긴가민가 했죠.
오늘 좀 뭐 주변 분들에게도 하하 씨 만나러 가다 좀 얘기를 하셨을 텐데.
예, 뭐 회사에도 그래, 네, 말하고.
예.
예.
미안합니다. 진짜 진짜 친합니다.
<laughs>
정말 친합니다.
예, 예.
막 진짜 난리가 납니다. 예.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진짜 요 유재석 씨보다 더 높은 레벨에 올라서서
예.
아, 그러면 안 돼.
엠씨 하가.
지금 그러면 안 돼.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자.
아, 저 너무 볼 생각이 없었어요.
자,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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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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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